어떤 사람이 복을 받아 누리나, 이것을 우리가 알아보십시다. 하나님이 우리들에게 주신 복은 대단히 많습니다. 창세기 일 장 일 절부터 요한계시록 마지막 구 절까지 하나님의 축복이 담겨있지 않은 곳이 없습니다. 그러나 이 복은 우리가 그냥 가만히 있어서 가슴에 안 껴지는 것이 아니라 침략, 침략해서 뺏어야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원수 마귀가 하나님께서 우리 위해서 예비한 모든 것을 누리지 못하도록 철저히 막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귀와 싸워서 빼앗아야 되는 것입니다. 마귀가 지키고 있기 때문에 그것을 내가 확실히 알고 각오하고 결심하고, 너희는 내게 부르짖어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크고 비밀한 일을 알려주겠다 하시는 말씀대로 부르짖어야 되는 것입니다. 힘차게 기도하고 뒤로 물러가지 않고 부르짖으면 우리가 빼앗아서 소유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침례 요한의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얌전하게 조용히 앉아 있어도 소유가 된다. 그렇게 하지 않습니다. 빼앗아야 돼요. 갈라디아서 오 장 일 절도 같이 한번 읽어보십시다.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자유롭게 하려고 자유를 주었으니 그러므로 굳건하게 서서 다시는 종의 멍에를 매지 말라. 굳건하게 서라. 내가 십자가에서 다 빼앗아 놨으니까 마귀가 못 누리게 방지하는 것을 밀어내고 소유하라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종의 멍에를 다시는 매지 말고 소유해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 정말 주님이 우리에게 상속으로 주려고 피 흘려서 예비해 놓은 것 엄청납니다. 로마서 팔 장 십칠 절에 보면 자녀이면 또한 상속자 곧 하나님의 상속자요 그리스도와 함께한 상속자니라. 여러분이 누구 상속자라고요? 하, 하나님의 상속자. 하나님의 상속이 얼마나 성경에 많은지 깜짝 놀랄 만한데 우리는 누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로 육 절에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한번 들어보세요. 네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삼가 듣고 내가 오늘 네게 명령하는 그의 모든 명령을 지켜 행하면 네 하나님 야훼께서 너를 세계 모든 민족 위에 뛰어나게 하실 것이라. 네가 네 하나님 야훼의 말씀을 청종하면 이 모든 복이 임하여 네게 이르니 성읍에서도 복을 받고 들에서도 복을 받을 것이며 네 몸의 자녀와 네 토지의 소산과 네 짐승의 새끼와 소와 양의 새끼가 복을 받을 것이며 네 광주리와 떡반죽 그릇이 복을 받을 것이며 네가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을 것이라. 많은 민족에 꾸어줄지라도 꾸지 아니할 것이요 머리가 되고 꼬리가 되지 않고 위에만 있고 아래에 있지 않게 하시리라. 우리가 이천십사 년 새해를 맞이한 이 마당에 하나님 주신 상속을 알고 그 은혜를 손에 쥐고 앞을 향해서 달려가는 우리가 되어야 되겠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 태어났습니다. 복은 사람을 따라오는데 복받은 사람은 하나님의 법을 지키며 살아가면 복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바를 우리가 행하면 하나님이 예비하신 상속을 우리에게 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천십사 년이란 삶의 경주 코스에 들어섰습니다. 우리가 항상 마음에 희망찬 꿈을 그리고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기로 약속하신 그 희망사항을 마음속에 보고 뛰어야지요. 하나님이 이리 와서 은혜를 주겠다 하는데 저리 가면 안 되는 것입니다. 바라보아야 소유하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기 위해서 예비해 놓은 것을 바라보아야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칠십오 세 갈대아 우르에서 가나안으로 와서 아들을 달라고 십 년 동안 기도를 했으나 아들을 안 주셨습니다. 그래서 나중에는 낙심해서 종을 자기의 아들로 상속자로 만들려고 했는데 하나님께서 그렇게는 안 되는, 네 몸에서 난 자식이 너 상속자가 되겠다 했습니다. 근데 기도해도 안 주지 않습니까? 네가 잘못 보고 기도한다. 밤에 천막에서 나와서 하늘을 쳐다보아라. 그래 밤에 천막에서 나와서 하늘을 쳐다보니 뭐가 보이느냐? 별들이 보입니다. 얼마나 많으냐? 헤아릴 수 없습니다. 내 자손이 저 별들처럼 많을 것이다. 좀 바라보고 기도하라. 그래 그 다음 별들을 바라보니 얼마나 별이 많고 모든 별들이 아버지 아브라함이여 외치는 것 같아서 가슴이 뜨거웠습니다. 바라보고 희망이 마음속에 꽉 생겨서 하나님 아버지여 믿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옳다. 그렇게 해야 된다. 그 아브라함은 바라보고 믿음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바라보아야 여러분 기도를 하고 무엇을 할 수 있습니다. 바라보지 않고 어디 가는지 모르고 목적도 방향도 없이 방, 방황하면 실패하는 것입니다. 여호수아 일 장 이 절로 사 절에 보면 백성들과 더불어서 어디로 가는지를 분명히 알고 뛰라는 것입니다. 천, 천지에 어디에 가는지 모르고 뛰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헷 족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족 대해까지 너희 영토가 되리라. 하나님은 소유할 수 있는 땅을 미리 바라보라고 여기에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꿈을 가지고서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바라보면 믿음이 생깁니다. 꿈이 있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꿈이 없으면 안 믿어지는 것입니다. 믿음이 있으면 꿈이 생기고 꿈이 있으면 믿음이 생깁니다. 형제간 같이 같이 다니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 말씀해 주시죠. 꿈이 있으면 믿음이 생기고 믿으면 꿈이 생긴다. 아주 놀랍게 그렇게 같이 역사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은 꿈을 가지니까 그 꿈을 얻을 수 있는 믿음이 가슴에 있었습니다. 로마서 사 장 십칠 절 십팔 절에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신 것 같으니 그가 믿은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함이니라. 아브라함은 바랄 수 없는 것을 바랐다니까요. 꿈을 꾸었단 말입니다. 상상할 수 없는 것을 바랐으니 꿈을 꾸었습니다. 꿈을 꾸고 나니까 믿음이 생겼습니다. 여기에 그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게 하시는 하나님인데 그 믿음을 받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오늘 가슴에 손을 놓고 생각해 보십시오. 이 한 해를 사는 동안에 여러분 영혼이 잘됨 같이 범사에 잘되며 강건하고 생명을 얻되 풍성하게 얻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아야 되는 것입니다. 꿈을 꾸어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나를 이렇게 만들어 주실 것이다. 꿈을 바라보면 그 다음에는 믿습니다. 내가 꿈꾼 대로 될 줄 믿습니다. 얼마나 명쾌하게 되는 것입니까? 그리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여, 내가 그냥 기도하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서 예비한 것을 바라보고 마음속에 꿈꾸고 그리고 그것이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 너 잘 믿었다. 내 믿은 대로 될지어다. 그럴 것입니다. 이번 이 새해에는 뭔지 모르게 좀 더 특별하게 살아야 되겠습니다. 특별한 은혜를 받아야 되겠어요. 체험을 해야 되겠어요. 미지근하게 믿어서는 안 되겠습니다. 에베소 삼 장 이십 절처럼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능력대로 우리가 구하는 것이나 생각하는 모든 것에 더 넘치도록 능히 하실 하나님과 같이 이 해를 지나가야 되겠습니다. 우리가 구하거나 생각하는 것에 넘치도록 비정상적이라고 생각할 정도로 놀라운 은총을 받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이 해를 살면서 제가 여러분께 부탁하고 싶은 말씀은, 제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이 바라봐야 될 것은 갈보리 십자가 밑에 내려가서 몸짓고 피 흘려 우리를 위해서 죽으신 예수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입니다. 믿음의 주요 또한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자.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이 주시는 은혜를 우리의 삶의 출발점으로 삼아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바라보면 몸짓고 피 흘려서 우리에게 주신 은혜가 무엇입니까? 처음 은혜가 죄를 용서하고 의롭게 해주시는 은혜가 넘치라고, 그 다음엔 허물을 사하여 주시고 거룩하게 만들어 주시고 성령을 주시는 은혜가 있고, 그 다음 그 십자가를 바라보면 우리 연약한 것을 친히 담당하시고 병을 짊어지고 가신 건강 은혜가 그곳에 있고, 그 다음에 또 보면 예수님이 저주를 받아서 나무에 달려 우리 저주를 다 대속하시고 아브라함의 복을 준 은혜가 있으니 그걸 또 마음에 받아들이고, 그 다음엔 쳐다보니 예수님이 우리 위해서 사망과 음부를 철폐하시고 부활 영생 천국을 주었으니 그 은혜를 가슴에 받아들여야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값없이 주셨으니 그것은 여러분의 것인 것입니다. 대속의 은혜를 꿈을 꾸고 바라보면 그 꿈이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꿈은 여러분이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여러분이 꿈을 마음속에 품고 목표를 가지고서 기도 열심히 하고 나아가면 꿈이 여러분을 이끌고 가는 것입니다. 그 그리지 말고 이리 오라고 해서 꿈이 여러분 손잡고 이끌어가는 것입니다. 오늘날 여러분은 모두 다 마음속에 꿈을 품고 꿈을 하나님 앞에 감사드리고 이 한 해를 지나십시오. 이 한 해가 끝날 때 보면 여러분은 꿈이 이끄는 대로 와서 있을 것입니다. 꿈과 목표를 분명히 할 때 성공적인 인생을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뚜렷한 목표를 가지고 뜨겁게 소원하며 나아가는 것이 성공의 출발점이라는 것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희망찬 꿈을 바라보고 뜨거운 소원을 가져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희망이 있지요? 꿈이 있으면 그 그냥 꿈을 그냥 보고 지나가지 않고 뜨거운 소원을 가져야 되겠습니다. 저것 내가 꼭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목표를 가지고 소원을 가지고 기도하며 나갈 때 예비하신 약속의 땅을 하나님 앞에서 얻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둘째로 하나님의 마음을 알아야 돼요. 우리가 대개 하나님은 두려운 하나님이다. 심판을 베푸는 하나님이다. 하나님은 굉장히 깍쟁이다. 하나님은 나를 사랑 안 하신다. 이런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가지고 있습니다. 자기도 모르는 사이에 마귀에게 들어가지고서 그 부정적인 마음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막고 있는데, 하나님은 정말로 그렇지 않습니다. 좋은 하나님이신 것입니다. 저는 제가 경험해본 내 하나님도 좋은 하나님이라고 말하지 않을 수가 없었습니다. 이사야 사십일 장 십 절에 보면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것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솔직하게 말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다 같이 한번 같이 읽어보십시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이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참으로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 말씀을 듣고 있을 때, 아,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시는구나, 그렇게 안 느낄 수가 없습니다. 그 다음 여호수아기 일 장 오 절에 보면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하리라. 하나님이 함께해서 돌봐주겠다고 하시는 좋으신 하나님이기 때문에 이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고 마음속에 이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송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것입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와 함께함이라. 놀라지 말라, 나는 네 하나님 됨이라. 내가 너를 굳세게 하리라. 내가 너를 도와주리라. 참으로 나의 의로운 오른손으로 너를 붙들리라. 이런 성경 구절을 많이 마음속에 외우고 그것을 상상하고 감사하면 이 말씀이 굉장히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향한 좋은 뜻을 가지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여러분 못되기를 원하지 않습니다. 잘되기를 원하지 못되기를 원치 않습니다. 도적이 오는 것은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것뿐이요, 내가 온 것은 양으로 생명을 얻게 하되 풍성히 얻게 하려고 하노라. 그냥 오신 것이 아니라 풍성히 생명을 주시기 위해서 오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이 하나님을 알고 우리 어떤 마음의 태도를 취해야 될 것이냐. 이렇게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에게 계신다. 시편 이십삼 편 보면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녀도 해를 두려워하는 것은 지팡이와 막대기를 가지고 하나님이 같이 계시고, 원수 앞에서 하나님 아버지는 진수성찬 차려서 먹게 하고 기름을 발라 잔이 넘치게 만들어주신 좋은 하나님인 것을 알도록 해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하나님을 알았은즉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해야 되는 것입니다. 마음을 강하게 먹고 담대히 먹고 일을 해야지 마음에 두려움을 가지면 안 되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하나님께서 삼백육십오 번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한 것입니다. 하루에 한 번씩 꼭 하나님 이 말을 한 것이 됩니다. 두려워 말라, 무서워 말라. 두려워 말라는 것은 하나님이 두려워하는 사람은 설 수 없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에 들어가서 살 때에 블레셋 군사들이 끊임없이 침공에 들어왔습니다. 한 번은 미디안 백성들이 이스라엘을 멸하기 위해서 군대를 거느리고 나왔을 때 기드온이 하나님의 소명을 받았습니다. 하나님이 기드온을 하여금 네가 나가서 이스라엘 백성을 지켜라. 그래서 기드온이 나팔을 부니까 지원병이 모여왔는데 그냥 자발적으로 나팔 소리를 듣고 나라를 위해서 나온 청장년이 삼만 이천입니다. 하나님께서 그걸 보난다면 기드온아 너무 많다. 이 수준은 전쟁에 나가 이기지 못하게 할 것이다. 아유, 하나님 무슨 말씀입니까? 지금 미디안은 온 들에 꽉 매였는데 어디 가랍니까? 너무 많다. 두려워하는 사람은 다 집으로 가라 그래. 이제 너희 백성의 귀에 외쳐 이르기를 누구든지 두려워 떠는 자는 길르앗산을 떠나 돌아가라 하시니 예, 돌아간 백성이 이만 이천 명이요 남은 자가 만 명이었더라. 이만 이천 명이 두려워하고 무서워해서 떠나고 담대한 사람 만 명만 남았습니다. 만 명도 많다고 해서 나중에는 삼백 명을 데리고 이스라엘을 구원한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두려움이 얼마나 하나님 사역에 훼방이 되는지 모릅니다. 우리가 두려워하고 무서워하면은 일을 안 하는 것이 좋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은혜를 받으면 마음에 강하고 담대함이 생겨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강하고 담대하라.
저는 이것을 언제 느끼냐면, 목회를 하자니까 병든 사람들 많지 않습니까? 가정에 어려운 사람들 많고, 기도해달라고 기도할 때 마음에 꼭 두려움이 오는 것입니다. 내 안수 기도하고 안 나오면 이 사람들 낙심하면 어떻게 하려느냐, 두려움이 생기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속으로 하나님 예수님의 보혈로 이 두려움을 다 씻어주시고 성령으로 믿음을 주시옵소서. 그렇게 의지하고 그 다음 원수 귀신아 물러가라, 환난아 물러가라, 고통아 물러가라. 그렇게 하면 마음에 두려움이 없이 강하고 담대한 마음이 생기면 이기는 것입니다. 여러분, 무엇을 위해서 기도하더라도 기도하다가 마음이 고요하고 잠잠하고 강하고 담대해지거들랑 오케이, 이긴 줄 아십시오. 아무리 기도해도 두려워하고 마음이 떨리면은 응답 못 받은 것입니다. 응답이 온 제일 큰 증거는 평안인 것입니다. 마음이 평안해지고 고요하고 담대해지면 이긴 것이 되고 마는 것입니다. 여호수아기 일 장 칠 절로 팔 절에 보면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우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강하고 담대하게 되는데 어떻게 그렇게 될 수 있냐? 하나님의 말씀을 주야로 읽고 지키는 것입니다. 율법이라고 말하니까 우리 마음에 공포를 줍니다. 아유, 율법 무서워서 그 율법을 어떻게 다 지키냐. 율법이라는 것은, 율법이라는 것은 단순한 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늘 생각하고 묵상하고 읽고 그리고 시행하면서 나가면 만사형통이다. 하는 모든 일을 형통하였습니다. 여호수아기 일 장 구 절에 보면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야훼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나님이 같이 하신다는 것은 형통한다는 말과 똑같은 말인 것입니다. 형통한 사람은 하나님이 같이 있고 하나님이 같이 계신 사람은 형통함이 따르는 것입니다. 주일날 하루 와서 예배를 드리고 주님 잘 섬기고 가면 일주일 내내 하나님이 같이 하심으로 형통한 것입니다. 하나님 떠나서 자기 마음과 자기의 생각으로 살겠다고 하는 사람 주일날 일해도 별로 형통하지 못한 것입니다. 성경 히브리서 십 장 삼십팔 절에 나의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뒤로 물러가면 내 마음이 기뻐하지 아니한다. 하나님을 믿고 말씀에 섰으면 약속, 약속하신 말씀이 이루어질 줄 단, 단호히 믿고 밀고 나가야 되는 것입니다. 뒤로 물러가서 포기하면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는 것입니다. 하나님 말씀을 여러분 어떻게 하면 우리가 가지고 있을 수 있는 것입니까? 하나님 말씀을 입으로 시인하면 하나님 말씀이 여러분과 같이 있는 것입니다. 말씀을 시인하지 아니하면 말씀도 놓쳐버리고 하나님의 축복도 놓쳐버리는 것입니다. 마음에 입으로 시인하면 믿음이 확고하게 된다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활력이 있어 좌우의 날선 어떤 검보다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쪼개는 살아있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습니다. 하나님의 생명이 그 속에 들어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을 내가 입으로 시인하면 말씀이 살아서 내 속에서 역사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면 구원에 이른다. 죽고 사는 것이 혀의 힘에 달렸나니 혀를 쓰기 좋아하는 자는 혀의 열매를 먹으리라. 그러므로 마음속에 혀로서 시인함으로 여러분 큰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병든 사람은 안수를 받았고 제가 채찍에 맞음으로 내가 나음을 입었다는 말을 수천 번, 수만 번이라도 말을 하십시오. 그 말씀이 살아있기 때문에 자꾸 치료의 역사를 강하게 만들어 주어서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축복을 받아서 물질적으로 성공하기를 원하는 사람은 하나님께서 나와 같이 계심으로 손을 대는 것마다 형통한다고 자꾸 말을 하십시오. 여러분 그 말, 말에 의해서 변화되고 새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 새해를 살려면은 제일 먼저 마음속에 목표 있는 꿈을 가져야 된다고 했지요. 꿈을 꼭 가지십시오. 기도하고, 그리고 꿈을 바라보고 믿으라고 했지요. 믿음이 생기면 믿음이 기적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러고 난 다음에는 꿈과 목표와 믿음을 입으로 시인하라고 했지요. 그걸 다 합쳐서 쉽게 간단하게 말하면 따라 말씀해 주십시오. 바라보라. 기적이 일어날 것을 믿어라. 입으로 얼마든지 말을 하라. 그러면 내 본대로, 내 믿은 대로, 내 말한 대로 될지니라. 그렇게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새해 첫 출발에 여러분이 그것을 가지고 출발하면 그 해를 굉장히 성공적인 해로 보낼 수 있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가 있는 것입니다.